안녕하세요, 티비엔이에요. 오늘은 탱크 게임을 할 건데요. 일단 어, 모드를 하도 바꿔. 이거, 이거. 이게 좋지. 시작. 이거 뭐야? 아, 이거 아까 전 그건데. <gasps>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여기 살기 힘든 곳이네. 안 돼! 음, 뭐, 엉덩이가 왜 이렇게 세지? 빨간 팀에서 돼야 돼. 아, 안 돼. 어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콩알탄이 뭐 날라다녀. 아니, 랩을 잘못 들어왔다. 이거 아닌데. 일단은 바꿔. 이걸로. 끄고. 오, 나 파란 팀. 이거 뭐야. 오, 쪼가리들 엄청 많잖아. 일단은 이거? 이거 올려야 잘 먹어지니까. 일단 이걸 그리고 안 돼! 엉덩이가. 아니, 일단 박치기 공격력. 와. 근데 진짜 체력 재생력. 일단 밖에 좀 나가봐야겠다. 이제 중간, 중간쯤 되면은 전쟁 일어나니까 중간 넘게는 가면 안 되겠다. 일단 고루고루 굴가야, 아니, 골라야 세지니까 일단은 이거 쪼가리들 많이 먹어야지. 중간에 가까워. 다시 기지, 기지, 기지로 돌아가야겠어. 안녕, 친구. 친구, 너 엉덩이로 방금 박치기 한 거 아니야? 엉덩이 냄새나. <laughs> 일단은 여기다가 어, 이거 파란색 쪼가리 엄청 세던데. 어, 어, 이제야 바꾸는 게 나오네. 나는 어, 두 개짜리. 그리고 장전력을 이게 많이 올리면 이게 엄청 빨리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아까 전에 보고 왔는데 이게 장전력이 무한으로 되면 엄청 빨리 나간대요. 다 뚫고 나가. 뭐 저기 쪼가리들 엄청 많다. 파란색 쪼가리. 됐어. 중앙은 너무 내가 놀기에는 너무 사람이 많어. 뭐야, 뭐야, 방금. 아니, 방금 사람 물리친 거야, 방금? 방금 뭐가 누구 있었나? 빨간 거 뭐 빨간 덩어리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 친구. 나보다 작은 거야? 뭐야? 경쟁력. 우와, 엄청 빠르잖아. 아유, 무슨 콩알탄이 막 날라다니는데. 일단은 이거 너무 느리니까 좀 속도를 좀 올려야. 일단은 나도 이제 정중앙으로 올려. <gasps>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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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렇게 빨리 나가. 두 개가 발사됐네, 대체. 근데 쟤는 좀, 좀 관통력이 약해졌어, 얘. 나보다. 이 친구. 이 친구. 나 이 레벨 이십사에서 지금 이십오 될 것 같아. 도대체 쪼가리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일단은, 어, 장전. <laughs> 이제 좀 가볼까? 헉? 뭐야? 여기 재전쟁 났다. 어, 뭐야? 뭐, 뭐야, 너 이렇게. 와, 부대다. 부대. 와, 안 돼. 아, 너무 가면 안 되겠다. 뭐야, 처음부터 이거 주네. 이렇게 하고, 탱크. 일단은, 어, 쪼가리 많은 데가 있어야 되는데. 한번 아래로 가봐야겠다. 어, 여기 맞네, 여기. 이거 다 먹고 가야겠다. 와! 와! 아니, 왜 온 거야, 너? 안 돼! 오. 쟤는 뭐 물리치지가 않네. 아니, 여기 중앙도 아닌데 저 부대가 왜 있는 거야? 오, 친구. 이거 뭐. 친구. 에이, 너무 큰 거 아니야, 친구. 얘도 크네. 이, 너는 왜 뒷면은 있는데 왜 뒷면은 안 나가고 앞면만 나가니? 친구야. 이거 뭐야? 일단은 속도. 뭐야? <laughs> 아니, 무한을 올리니까 엄청 빨리 나가잖아. 어.
와, 일단은 어 체력 재생. 어, 너무 많이 왔나 보네. 너무 많이 왔나? 순위권 한번 보자. 내가 몇 등이요? 부대 왔어, 부대. 아, 부대가 뭐 저래. 이따 후퇴. 엉덩방아 찌면서 후퇴. <laughs> 무슨, 아, 내가 아까 전에 중간 반 정도, 중간에 반도, 반 정도가 됐는데 무슨 부대가 있어, 거기에 빨간 팀 부대가. 왜 거기에 빨간 팀 부대가 있어? 아니, 멀리 가지도 않는데 빨간 팀 부대가 그렇게 빨리 많이 들어왔어. 와, 여기, 아니, 중간 거의 다 되니까 콩알탄이 있네. 빠차. 아니, 무슨 여기까지 날라와, 콩알탄이. 아니, 콩알탄이 무슨 여기까지 날라온 거야. 멀리 나가기. 아니, 도대체 빨간 팀은 뭐, 뭐, 우리, 우리 팀만 너무 많은데? 순위권에? 어, 이거지. 아니, 우리 팀은 무슨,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업을 많이 한 거야? 아까 전에 그 따발총은, 얘는, <gasps> 따발총 비다. 따발총 비가 온다. 와, 따발총아. 너, 너 죽을 뻔했니? 조금만 나가도 무슨 빨간 팀이 있어. 일단 방어력? 아, 아래로 가봐야겠다. 너무 위에만 있었다. 이제 대도시로 가봐야겠다. 대도시가 아니라 조금 그 시골 도시로 가야. 아니, 시골 도시만 해도 무슨 이런, 아니, 아래로 좀 내려가 봐야겠어. 안 돼. 아래에는 뭐야? 콩알, 아래에 그 콩알탄이 있다. 아래에서 전쟁 나고 있었나 보다. 됐다. 일단 일보 후퇴. 어이, 잠깐만. 어, 뭐야? 우리 전진기지 직전이었어, 여기? 뭐야?
디케이 좋았어. 어이, 뭐야, 얘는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뒤로 발사하잖아. 뭐지? 왜 이렇게. <laughs> 태양. 이거 뭐야? 뭐 어디야? 너무 멀리 맞나? 우리 전진기지도 이제 전진기지 밖으로 나가요. 나가봐서 일단, 일단 좀 도시로 가보자고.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레벨업이 안 되는 거 같지? 콩알탄. 왜, 왜 정중앙에 왔는데? 뭐지? 뭐야? 여기가 전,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도시인데요, 그냥? 뭐야, 뭐야? 엥? 엉덩이가 왜 이렇게 딱딱해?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지금까지 티비온이었어요. 안녕.